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사세요. 우리 옆에 사람하고 함께 얼굴을 보면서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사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려는 것이니라. 할렐루야. 전염병의 두려움과 불안 속에 있는 이민족에게 하늘의 평안과 소망을 나리어 주옵소서. 특히 예수님의 본을 보이지 못한 이 죄인을 용서해 주시고 보혈의 능력으로 씻으사 주의 장중에 붙들려 예수의 본을 드러내는 성령 충만한 삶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 앞에 이르러 싸우니 들려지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시는 성령님의 강력한 역사가 이 시간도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오늘은 또 좀 어제와 조금 더 다른 패턴의 QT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적 원리입니다. 삼십오 절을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성자 하나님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매일 새벽마다 일어나서 사람과 스케줄에 영향을 받지 않는 시간과 장소를 선택하셔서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를 나누셨습니다. 하물며 인간은 어찌 해야겠습니까? 저는요, 영적 원리를 잘 기억하며 평생을 따라 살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 특별한 시간 장소를 확보하기 위해 예수님은 일어나셨습니다. 대가를 지불했습니다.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는 큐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과 나만의 시간을 깊이 가질 수 없습니다. 우리 삼십육 절, 삼십구 절에는 어떤 하나님의 어떤 영적인 원리가 숨어 있는지 살펴봅시다. 삼십육 절로 삼십구 절입니다. 합독합니다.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를 다니시매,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첫 번째 영적 원리는 예수님은 동역자들을 철저하게 우대했다는 것입니다. 동역자와 함께하고 동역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일 줄 아는 겸손한 리더십을 본을 보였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제자들의 진언만 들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부족한 부분을 채웠습니다. 나에게 지금 찾는 사람뿐만 아니라 가까운 곳 갈릴리 온 땅을 다니며 천국 복음을 가르치시고 더러운 귀신을 내쫓는 사역을 멈추지 아니했습니다. 오늘도 무엇을 하러 이 땅에 왔을까? 여러분 자녀들은 또 부부는 가정은 왜 이 땅에 이렇게 빚어지고 있을까? 깊이 생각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사십 절, 사십오 절입니다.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 떠나가고 깨끗하게 하여진지라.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아무 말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의 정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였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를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내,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아멘. 오늘 본문 사십 절에 보면 예수께서 기도하시고 가르치는 자리에 나병 환자, 오경에서는 하나님의 저주받은 자로 간주되는 나환자가 찾아왔습니다. 여기서 나환자의 기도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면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기도의 바람이 나에게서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원하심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난 이거 타게 해주세요. 나 이거 채워주세요. 나 이거 해결해 주세요. 나 이 병 낫게 해주세요. 이게 아니라 어찌 그런 갈망이 없겠습니까마는 나 환자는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다는 걸 알기에 예수님에게 전적인 의뢰와 신뢰를 드린 표현입니다. 나는 할 수 없으니 주님 뜻대로 하옵소서. 이것이 거룩한 산제사 아닐까요? 간구하는 기도엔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주님만 신뢰하는 기도엔 주님은 응답하십니다. 왜요? 오늘 본문에 보니 불쌍히 여기셨대요. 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 그래서요, 이 긍휼히 여김이 클수록 저주입니다. 자식을 이기는 애비 없습니다. 왜요? 애비가 더 긍휼히 여기기 때문에. 그 험한 인생을 살아가는 자식이 어떤 꼴이 될 걸 알아서 긍휼히 여겨주십니다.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헌신하는, 그리고 그가 그동안 평생 푸대접을 받고 멸시천대를 받고 돌멩이를 맞아가는 인생의 험난함을 알기에 예수님은 그를 불쌍히 여기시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원하노니. 우리가 드려진 기도를 그대로 받아주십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곧 나병이 그 사람에서 떠나갔습니다. 그냥도 아니고 곧. 절대적 신뢰는 immediately, 곧, 바로, 즉시 역사가 나타납니다. 치유받은 나병 환자에게 예수님의 당부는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라. 병이 낫고 안 낫고의 결정권은 당시에는 의원이 아니라 제사장이 결정을 합니다. 모세가 명한 대로 드리라. 세상의 요구에 세상 앞에 치루어야 될 대가를 확실히 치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은 영적인 원리를 깨달았으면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이와 같은 환난의 날에 누구에게도 어떤 것으로도 방해받지 않는 시간과 장소를 찾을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그래서 저는 요즘 아, 이상스럽게 새벽 두 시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요즘 그 새벽 두 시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면이라는 이 나병 환자의 기도 속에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세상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 하실 수 있습니다. 전적인 신뢰가 내 안에 있기를 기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런 기도 제목을 잡아봤어요. 오늘도 목양실과 성전에서 주님과 독대하는 기도의 시간을 달라고요. 생각해 보니 퇴근하기 전에는 꼭 지하에 들려서 기도하고 가자. 이렇게 적용해 봤습니다. 또 하나의 기도 제목은 이 민족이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고 나와 환자처럼 전적으로 신뢰하는 기도를 드리게 해달라고. 환자와 그의 가족들에게 성령께서 임재하서 위로와 평강을 안겨주시도록, 섬기는 의료진을 불쌍히 여기시사 전염병으로부터 보호해달라고, 이렇게 기도 제목을 네 개를 잡아봤습니다. 함께 찬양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한 번 더 합시다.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나의 방해받지 않는 기도 시간을 얻게 하고 장소를 얻게 해달라고. 이 민족이 하나님 앞에 사람의 연약함을 깨닫고 원하시면 깨끗하게 될 수 있다. 원하시면 코로나 십구를 이겨낼 수 있게 해달라고. 환자들과 그의 가족들에게 위로와 평강이 있기를, 의료진들을 불쌍히 여기게 해달라는 간절한 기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성자 하나님도 이 땅에서 어떤 일을 하기 전에 사람과 시간에 방해받지 아니하는 새벽 미명에 일어나는 대가를 아낌없이 지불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드렸던 예수를 본받고 퇴근 시간에는 꼭 성전에 내려가 기도하고 돌아가는 부족한 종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이 민족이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고 무릎 꿇고 전적으로 주님을 신뢰케 하옵소서. 주님 원하시면 이 민족의 이 전염병이 끝날 줄 믿사오니 역사해 주옵소서. 주님만이 할 수 있사오니 만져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환우들을 위하여, 그의 가족들을 위하여 예수의 이름으로 하늘문을 열으셔서 불안과 두려움을 일수하는 평안과 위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들을 돌보는 의사와 간호사들의 모든 지친 심신을 붙들어 주사 독수리 날개치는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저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한없는 위로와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